안녕하십니까. 금곡중 학교 삼 학년 여러분. 자, 오늘은 단원이 바뀌었습니다. 어, 육 단원 역, 에너지의 전환과 보존, 그리고 그 첫 번째로서 역학적 에너지 전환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역학적 에너지가 무엇이냐? 역학적 에너지는 바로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합을 역학적 에너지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자, 내가 이거를 펜을 이렇게 뿅 하고 던졌어요. 뿅 하고 던지면 던져서 날아가는 순간에 이 물체의 속력에 의해서 운동 에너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물체의 높이에 의해서 위치 에너지가 변화합니다. 자, 얘가 위로 뿅 올라갈 때 위치 에너지가 증가를 하고요. 그 다음에 내려올 때는 위치 에너지가 감소를 하죠. 그 다음에 얘가 올라갈 때는 어떻게, 어떨까요? 올라갈 때는 속력이 점점 점점 느려지겠죠. 이때는 운동 에너지가 감소를 하고요. 내려올 때는 어떨까요? 뽕 하고 떨어질 때, 공을 위로 던졌다가 내려올 때, 떨어질 때는 위치 에너지는 감소를 하지만 운동 에너지가 증가합니다. 점점 빨라지니까. 자, 이것을 역학적 에너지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 한, 한번 판서를 보도록 할게요. 어, 선생님이 지금 마우스를 아, 이제 찾았습니다. 자, 여기 역학적 에너지 중에서요, 역학적 에너지를 이디라고 합니다. 이디, 이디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디는, 이디는 위치 에너지, 위치 에너지 이피 더하기 이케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것을 식으로 적으면요, 이피, 다시 말해서 포텐셜 위치 에너지는요, 엠지에이치가 되겠고요. 더하기, 자, 운동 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어떤, 어, 십 킬로그램짜리 어떤 물체가 공중에서 떨어지고 있어요. 뿅 하고 떨어지고 있습니다. 십 킬로그램짜리 물체가 떨어지고 있어요. 그럼 이때 질량 M은 얼마입니까? M은 십 킬로그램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G는요, G는 구 점 팔입니다. 자, 그리고 구 점 팔. 그리고 이때 속력이 만약에 십이었다고 합시다. 십 미터 per sec였습니다. 그럼 이때 역학적 에너지는 얼마냐? 아, 한 개가 빠졌네요. 지면으로부터의 높이가, 지금 현재의 높이가, 아이고, 사선이 나오네요. 왜 사선이 나오지? 자, 일 미터를 합시다. 일 미터.
아, 일 미터. 일 미터라고 했을 때, 자, 그럼 이 물체의 위치 에너지는 얼마입니까? 위치 에너지. 위치 에너지는, 자, M이 십 킬로그램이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구 점 팔, 높이가 일 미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물체의 운동 에너지는요. 자, 운동 에너지는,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질량은 십 킬로그램입니다. 자, 그 다음에 곱하기 십 미터 per sec의 제곱이 되겠죠. 자, 그러면 한번 두 개를 더해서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건 얼마죠? 구십팔 줄이 되겠네요. 더하기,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자, 여기 백이죠, 백. 백이고, 요건 십이고, 곱하면 얼마예요? 천이죠. 천의 반이니까 오백 줄이 되겠습니다. 더하면은 오백구십팔 줄이 되겠네요. 자, 이게 역학적 에너지라고 합니다. 역학적 에너지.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예, 바로 넘겨보겠습니다. 짜자잔. 자, 그런데 역학적 에너지는 전환이 됩니다. 전환. 전환이 된다는 말은 뭐냐면요. 어, 역, 위치 에너지가 감소를 하면서, 자, 보세요. 여기. 자, 위치 에너지가 감소를 하면서 감소한 만큼 운동 에너지가 증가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위에서 밑으로 뿅 하고 롤러코스터가 내려올 때 처음에는 천천히 내려오지만 가면 갈수록 어떻습니까? 빨라지죠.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위치 에너지는 감소를 하게 되죠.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감소하게 되니까 점점 점점 위치 에너지는 감소를 하게 되는데, 이 감소한 만큼 어떻게 됩니까? 여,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어서요. 속력이 빨라집니다. 그래서 위에서 내려올 때는 천천히 내려오지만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그 에너지 양이 커져가지고 에너지로 전환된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 전환된 양이 커져가지고 속력이 빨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제일 밑에 점까지 이렇게 내려왔다면요. 이렇게 내려왔다면 이때는 더 이상 내려갈 수 없기 때문에 기준면이 됩니다. 이때는 위치 에너지가 영이 되죠. 높이가 영이니까 영이 되고, 그 다음에 이때 모든 위치 에너지가 모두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었단 말입니다. 처음에 가지고 있던 위치 에너지가 영이 되었으니까 이 모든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운동 에너지가 최대가 되는 거예요. 처음에 운동 에너지는 정지했으니까 영이죠. 영에서부터 쭉 내려와가지고 최저점에서 최고의 운동 에너지를 가지게 됩니다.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이게 뭐와 같을까요? 바로 처음에 가지고 있던 위치 에너지의 양과 같습니다. 처음 위치 에너지가 천이 있었습니다. 천. 천이 있었고, 얘가 위치 에너지가 떨어지면서 감소하게 되겠죠. 감소해서 영이 되었어요. 자, 그리고 처음에 정지해 있었으니까 운동 에너지는 영이었습니다. 그리고 점점 증가해서 천을 받게 되는 거죠. 천. 위치 에너지로부터 천을 받게 됩니다. 전환이 되었으니까. 그러면 이때 운동 에너지의 크기는 천 줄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직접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자, 이때 만약에, 어, 롤러코스터의 역학적 에너지가 천 줄이었다 합시다. 역학적 에너지가 천 줄입니다. 천 줄. 자, 천 줄인데, 근데 이때 위치 에너지가 얼마일까요? 이때, 이때 위치 에너지가 얼마일까요? 높이를 몰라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바로 천 줄입니다. 천 줄. 자, 그 이유는요, 더하기 운동 에너지가 영이기 때문입니다. 얘가 영이기 때문이에요. 두 개의 합이 천이란 얘기입니다. 근데 이때는 정지니까요, V가 영입니다. 이때 영이니까 이때는 운동 에너지가 영이기 때문에 천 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쭉 하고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뿅 하고 떨어지기 시작하면 위치 에너지가 점점 점점 감소하게 되죠. 감소한 만큼, 감소한 만큼 운동에너지 전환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뭔가 생각이 좀 이상, 좀 들지 않습니까? 자, 만약에 이백 줄만큼 운동에너지가 감소를 했어요. 운동에너지가 얼마 남아있냐면요, 팔백 줄이 남아있습니다. 팔백 줄. 이백 줄이 감소를 해서 팔백 줄이 남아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이백 줄만큼 감소한 만큼 뭐가 되냐면요, 바로 운동에너지로 전환이 되죠. 그럼 운동에너지는 처음에 영에서요, 여기서부터 점점 내려오면 커지는 겁니다. 영에서부터 이백 줄이 증가를 했죠. 자, 그럼 여기서 봅시다. 자, 그 다음에 이때는 이제 많이, 많이 내려왔어요. 이때, 어, 운동에너지가 처음에 영에서부터 팔백 줄이 되었습니다. 팔백 줄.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위치 에너지가 이백 줄밖에 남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운동 위치 에너지가 팔백 줄이 감소를 했고요. 그 감소한 만큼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었으니까 팔백 줄이 되었다는 겁니다. 운동 에너지가. 자, 그러면 요때는, 요때는요, 위치 에너지가 영입니다. 기준면에까지 왔기 때문에 위치 에너지가 영이기 때문에 운동 에너지는 얼마이겠습니까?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 천을 모두 다 운동 에너지로 전환시켰기 때문에 운동 에너지가 천 줄이 됩니다. 천 줄. 자, 그러면 좀 이상하죠? 뭔가 감이 딱 오죠? 이 두 개의 합이 항상 천으로 일정해야 됩니다. 처음 주어진 값으로 일정해야 됩니다. 처음에 정지한 물체였다면요, 이 정지한 물체, 처음 가지고 있던, 만약에 움직였더라도요, 처음 가지고 있던, 어, 운동, 아니, 역학적 에너지의 값이 계속해서 유지가 됩니다. 얘는 처음에 정지했었으니까요, 천줄을 가지고 있었다 칩시다. 그러면은 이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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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도 항상 어느 시점에서든지 역학적 에너지는 일정하게 됩니다. 감소한 위치 에너지만큼 운동 에너지가 증가했으니까 두 개의 합은 항상 일정하겠죠. 이렇게 되는 거죠. 처음에는 얘 하나도 없다가 요렇게 증가를 하게 되고 다시 요렇게 감소 증가를 하게 됩니다. 이 두 개의 합은 항상 요 사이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내려가지도 않고 올라가지도 않고 그냥 그대로 계속 유지하면 두 개의 합은 알겠죠? 내가 내 친구한테 백 원을 줬어요. 그럼 내 친구가 받은 돈은 백 원이 되죠. 그러면 처음에 둘이가 가지고 있던 돈이 내가 천 원이 다 했고 내 친구는 영 원이 있었습니다. 내가 얘한테 천 원을 줬어요. 백 원을 줬어요. 그럼 둘이 가지고 있는 돈의 합은 얼마가 됩니까? 천 원이 되죠. 내가 얘한테 오백 원을 더 줬어요. 그럼 얘 육백 원을 가지게 되죠. 난 사백 원밖에 없어요. 합이 얼마예요? 천 원입니다. 내가 얘한테 천 원을 나머지 다 사백 원을 다 줬어요. 그러면 나는 영 원이 되고 얘는 천 원을 가지게 되죠. 둘이의 합은 천 원입니다. 이 두 개의 어, 돈은 처음 천 원에서 둘이서 아무리 주고받고 해도 합은 천 원으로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냐면 역학적 에너지의 전환, 보존이랍니다. 보존. 전환에 의해서 보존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올라갈 때 한 번 더 보도록 하죠. 올라갈 때. 자, 이제 올라가게, 올라가게 되면요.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자, 위치 에너지가 점점 증가하게 되죠. 그럼 처음에 가지고 있던 위치 에너지 영에서부터 올라가게 되는데 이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 겁니다. 자, 전환이 되는데, 자, 그러면 요, 요 상태에서 봅시다. 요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운동 에너지가 팔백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팔백. 자, 팔백 줄이 남았습니다. 그러면 증가한 위치 에너지의 양은 이백 줄이 되겠죠. 이백 줄. 그리고 요때는 뭐 한, 뭐 옆에랑 상황이 거의 똑같으니까요. 요때, 어, 운동 에너지가 얼마나 남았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속력이 감소를 하겠죠. 그럼 운동 에너지가 그만큼 감소를 하게 됩니다. 그 감소한 만큼, 감소한 만큼 얘가 위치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 거니까 이때는 위-, 운동 에너지가 이백 줄이 남았습니다. 그러면 위치 에너지는 얼마가 되었을까요? 바로 팔백 줄이 됩니다. 어떻게 하느냐? 이 두 개의 합이 천이기 때문입니다. 천은 그냥 선생님이 임의로 잡은 겁니다. 임의로 잡은 거고 이 에너지는 음, 처음 질량과 높이를 계산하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그거는 수업 시간에 언급하도록 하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그 다음 과제를 한번 보도록 하죠. 그 다음 과제가 뭐냐면요. 그 다음 과제는 바로 역학적 에너지 전환이 자, 정확하게 분석하는 겁니다. 자, 롤러코스터가 내려올 때 올라갈 때 방금 한 건데, 자, 요것을 조금 더 진자라든지 어, 아니면은 어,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물, 물체의 운동에서라든지, 자, 요럴 때 어떻게 에너지가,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Adiós.